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충청남도 경찰청 장은효 경장입니다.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 오늘은 눈길 사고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해 12월 논산의 한 도로, 2차로를 달리는 블랙박스 차량이 눈길에 미끄러져 가드레일을 충격하고는 계속 미끄러지더니 1차로 선행 차량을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도로 중간에 멈추는 순간 1차로를 달리던 후행 차량이 다시 와서 들이받는 2차 사고가 이어지는데요. 눈이 내리는 도로에서는 핸들과 브레이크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 무조건 속도를 줄이고 방어운전을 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해 3월 공주의 한 도로, 블랙박스 차량이 주도로에 진입하는 순간 본선 2차로를 달리던 차량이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선행 차량이 속도를 줄이고 블랙박스 차량은 이를 피해 차로를 변경하는데요. 뒤에 있던 차량이 다시 블랙박스 차량을 앞지르면서 또다시 속도를 줄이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급격한 차로 변경으로 인해 진로를 방해받았다고 해서 상대방의 정상적인 주행을 고의로 방해해도 될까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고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보복 운전은 불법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지난해 11월 당진의 한 도로, 암행 순찰차가 1차로를 주행 중입니다. 순찰차 전방 교차로는 녹색불인데요. 덤프트럭이 적색 신호를 위반하고 좌회전을 합니다. 암행 순찰차가 뒤쫓아 신호 위반으로 단속하는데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사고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도로라 해도 신호가 있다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장은효 경장이었습니다.